이번에는 보드의 바닥면을 스케치 캔버스로 지정합니다. View cube가 bottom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clapper가 위를 향하도록 방향을 바꿔줍니다. 사각형으로 다음과 같은 가이드를 적당히 작성합니다. 스케치는 영상과 똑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이 작성하고자 하는 크기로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Dimension으로 일 번을 일 점 오로 입력합니다. 일 번과 이 번의 간격을 오 밀리미터로 잡아줍니다. 삼 번과 사 번의 간격은 십 밀리미터로 지정합니다. 오 번과 육 번의 간격은 오 밀리미터, 칠 번과 팔 번의 간격도 오 밀리미터로 잡아줍니다. 구 번과 십 번의 간격은 십이 밀리미터로 잡아줍니다. 십일 번과 십이 번의 간격은 삼십오 밀리미터로 잡아줍니다. 구속 조건을 잠깐 핥아보기로 하죠. 구속 조건은 말 그대로 구속, 즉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조건들을 말합니다. 설계를 더 이상의 변형이 없게 고정시키는 것이죠. 우리가 자주 사용했던 dimension 명령도 구속 조건의 하나입니다. 메뉴바에서 Constraints, Equal을 클릭합니다. Equal은 말 그대로 너랑 너는 같아져라 라는 구속 조건입니다. 일 번, 이 번을 클릭합니다. 일 점 오로 지정된 크기에 맞춰 일 번의 크기가 같아집니다. 일 번과 삼 번도 equal로 구속시키죠. 나머지 가이드들도 equal로 구속시킵니다. 겹쳐진 부분은 마우스를 꾹 눌러 나타나는 창에서 작은 스케치를 선택하면 됩니다. Constraints에서 Collinear를 클릭합니다. Collinear는 동일선상 구속 조건입니다. 일 번 선과 이 번 선을 클릭해 동일선상에 구속시킵니다. 나머지 가이드들도 collinear로 구속시킵니다.
아직도 파란 선이 남아있네요. 치수나 구속 조건을 대입한 네 부분을 제외하고는 파란색 선으로 표시됩니다. 이 파란 선은 불안정 구속 상태를 나타냅니다. 다른 스케치에 영향을 받거나 혹은 click and drag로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검은 선은 완전히 구속되어 설계가 변하지 않는 완전 구속 상태입니다. 아직 텍스트의 크기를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로 가이드들은 텍스트 작성 후 완전 구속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텍스트를 작성할 것인데 치수와 구속 조건으로 스케치가 복잡해 보이니 이걸 좀 가리죠. 스케치 팔레트에서 Show Dimensions 체크박스와 Show Constraints 체크박스의 체크를 해제합니다. 체크를 활성화하면 다시 나타납니다.